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가 합류하다. 어, 디모데가 어, 바울 사도의 그 전도 일행에 합류해서 어, 전도의 사명을, 전도인의 사명을 잘 감당한 내용이 오늘 여기 일 절부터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의 이 차 선교 여행, 이 차 전도 여행의 시작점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 요한의 문제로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요한을 데리고 구브로로 갔다 그랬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이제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를 견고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일 절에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의 이름에 그랬죠. 이 더베와 루스드라는 바울 사도가 일 차 선교 여행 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터닝 포인트죠. 여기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가게 되는 바로 직전에 그 교회가 더베와 루스드라입니다. 거기 이르러서 한 사람을 이제 만나게 되었는데요. 뭐 전에 만났던 사람이지만 다시 만난 그 사람의 이름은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랬죠. 디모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디모데라는 말은 원래 티마오라는 헬라어, 두려워하다, 경외하다 이런 말에다가 데오만은 데오스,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 어머니가, 그의 할머니가 믿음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하나님을 공경해라, 이런 귀한 이름을 디모데에게 지어준 듯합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일 절 하반절에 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그랬습니다. 원래 헬라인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그리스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지만, 음, 성경에, 신약 성경의 헬라인 그러면 유대인이 아닌 사람을 다 헬라인, 그러니까 이방인을 그냥 지칭하는 말로 어, 사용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디모데의 아버지는 유대의 혈통을 가진, 아브라함의 혈통을 가진 사람이 아닌 이방 사람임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의 어머니는 예루살렘에서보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은 아마 그 유대의 율법에 더 준엄하고 그 율법을 따라 살았을 것으로 추정하지만, 지금 디모데 어머니는 이방인과 결혼한 거 보면 어, 유대의 그 전통에 완전히 무슨 얽매여 있는 고리타분한 어, 바리새파 사람 또는 율법에 정통한 사람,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마 유대인으로서 그 유대인의 전통은 나름 지켜가면서 어, 살아가는 어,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어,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의 어머니와 디모데의 외할머니는 오늘 본문에는 전혀 어, 설명이 돼 있지 않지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중반쯤에 보면 내가 먼저 이 믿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의 믿음을 이제 내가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하면서 그 두 사람, 두 어머니와 외할머니의 이름을 나열하죠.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그랬죠. 어, 로이스와 유니게가 그 어머니와 딸로서 그 유대의 전통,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에 굳건히 서 있었는데, 아마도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 여행을 하는 중에 만나서 기독교 신앙 안으로 이제 이끌어 들였음을, 신앙을 가지게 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이 믿음에 굳건히 섰고 그 아들 디모데를 그 신앙으로, 믿음으로 잘 양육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주석, 주석이나 해석에 보면 어렸을 때 디모데가 어, 바울에게 유아 세례를 받지 않았는가까지 이제 어, 표현되어 있는데, 뭐 그 당시에는 어, 유아 세례를 베풀었다는 표현 자체가 성경에 아직은 등장하지 않으니까 그냥 온 가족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다 그러면 그 안에 어린아이도 신앙을 고백했으면 받지 않았을까 추정하는 것이지, 유아 세례를 받았다 그렇게 딱 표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디모데를 이 절에 더 자세하게 설명하여 덧붙이는데요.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니 그랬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루스드라와 더베, 이곳에서 누구에게 칭찬을 받습니까? 먼저는 형제들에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람이 어떤 성향에 어떤 어, 어, 믿음에 서 있어야 하는 자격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데요. 이것 역시 디모데후서, 어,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면 감독의 어, 자격, 디모데 네가 만약에 어, 너의 지역에서 어, 감독을 혹시 세우게 된다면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감독으로 세워라 하는 규정에 칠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는 자라야 할지니라. 외인이라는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닌 이방 사람들에게도 이 사람은 어, 아, 괜찮은 사람이야, 도덕적으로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야, 이런 칭찬을 받을 정도가 되는 사람들을 사역자들로 세워서 어, 비, 어, 그렇지 않다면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목사 또는 장로님, 저희, 저는 <laughs> 목사지만 어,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을 세울 때에 어, 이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는 그래 괜찮은 사람이야 그렇게 생각될 수 있는데, 이분이 직장 생활을 하는지 동네 마을에서 살아가는데 사람들한테 이러저러한 문제로 어, 이렇게 좋은 소문, 좋은 평판이 아니라 나쁜 평판이 나 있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고 교회로 인도하는 일에 야, 그런 사람이 교회의 어떤 직분자래, 이런 소리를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방해를 받죠. 비방을 받죠. 하나님이 어떤, 쟤들이 섬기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이기에 저런 사람들을 어, 교회의 어떤 직분을 큰 일을 맡겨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는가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어, 디모데 전서에는 믿지 않은 자에게도 평판이 좋은 사람까지로 표현되어 있죠. 디모데는 아마 그런 사람이었기에 바울 사도가 그를 데리고 전도여행에 합류시켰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다른 독특한 특징이 여기 삼 절에 더 부과되어 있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읽어보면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앎이더라 그랬죠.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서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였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 표현은 사실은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시작되어진, 그래서 십오 장의 결말 되어진 그 사건과 사실은 어, 좀 약간 반대적인 측면이 있어요. 십삼 장에 바울 사도가 일 차 선교행, 일 차 전도행을 하죠. 거기서 이제 이방인들이 들어왔습니다. 이방인들이 기독교에 들어왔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한 줄 알지만 십오 장 일 절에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한다. 구원의 문제에 관한 그릇된 생각들이 이, 이 이방인 전도 지역에 생겨나게 됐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공회가 열렸고 예루살렘 공회, 예루살렘 총회에서 결론 짓기를 우리가 다 배운 대로 이방인에게는 짐을 지우지 말자 그러면서 이십 절이나 이십팔 절 구 절에 보면 십오 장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이것들 외에 지금 이방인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지 말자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디모데도 그의 어머니가 물론 유대인이지만 아버지가 이방인인지 다 알고 지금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저 이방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니까 뭐 굳이 할례를 행해야 되겠는가? 교회에서 그 법을 정했잖아요. 그런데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행했단 말이에요. 좀 여기 십삼 장부터 연결되는 그 말씀에 십육 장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걸리는 부분이 될 수도 있죠. 그런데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그에게 할례를 행한 이유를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표현되어 있죠. 유대인들 때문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음, 바울의 전도여행이 이방인이 전도 대상이라 할지라도 이방 지역에 가서 먼저 복음을 전할 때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에게 가서 먼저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복음을 듣지 아니하면 누가, 누구에게로 가냐면 보통 너희들이 복음을 받지 아니함으로 내가 이방인에게 간다, 이런 표현이 사도행전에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즉 복음의 접촉점에서, 눈과 만나는 그 접촉점에서 만나는 그 유대인들 때문에 할례를 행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유대인들에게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할례를 행하였다. 이 표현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바울 사도의 전도 전략이라는 것이죠. 여기는 이제 오늘 본문보다는 고린도 전서 구 장의 말씀과 좀 더 자세하게 이해되고 설명되어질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에는 바울이 그 사도의 권리, 사도의 권리라면 어, 자기가 사도로서 사역을 감당하면서 성도들에게 어, 경제적인 도움을 받는 거, 경제적으로 사례를 받는 거, 그거 뭐 성경에서 어, 허락한 것이니까 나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어, 게바처럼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 그래, 그런 걸 보면 사도들이 다 결혼한 듯합니다. 결혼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것도 다 하나님께 있지만 내가 복음을 위해서 사례를 받지 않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어, 텐트 메이커, 자신이 수고해서 어, 그 자기의 생계를 유지, 유지했고요. 또 결혼도 하지 않고 독신으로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 이십 절 그, 어, 부터 시작되는 그 내용에 보면 유대인 어, 십구 절, 아니 어디부터 보는 게 이해하는 게 좋냐면요. 십팔 절부터 보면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 그 권리를 다 쓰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 쓰지 않으면서 또 어떻게 하냐면 내가 자유로우나, 자유롭다라는 말은 바울이 당시에 신분사회에서 노예가 아니라는 거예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자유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자신이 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도 하고 또 누구의 종이 되기도 하냐면 어, 그 성도들을 섬기는 종처럼 신앙생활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된 이유는 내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십구 절 뒤에 보면 그렇게 표현됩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에게는 자신이 유대 사람이니까 유대인처럼 행동하고 또 이방 사람들일 경우에는 이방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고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율법을 자신이 준수하면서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아, 나도 하나님의 말씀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이럴 수 있고요.
또 율법 없는 사람들에게, 율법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율법을 지키면서 당신들은 이렇게 신앙생활 하십시오. 그러지 않고 율법 없는 사람처럼 같이 밥 먹고 행동할 때도 있었다는 것이죠. 자신이 그렇게 한 것은 심지어 약한 자에게는 약하게, 강한 자에게는 강하게, 지혜 있는 철학자들에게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철학적 지식을, 또 그런 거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는 아마 쉬운 재밌는 어, 내러티브와 같은 설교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럴 이유는 이십이 절 끝에 보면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되었다 그랬어요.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된 이유는 뭐냐면 그 사람들을 아무쪼록 얻고자 함이라. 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에게 생명을 살리려면 내가 그 사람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과거 우리나라에 왔던 그 선교사님들을 생각해 보세요. 양복, 비싼 양복을 입고, 그렇죠? 신발, 구두, 뭐 소 가죽 구두 신고 뭐 다니면서 하나님 복음 전한다 그래서 누가 뭐 뭐라고 할 사람 없습니다. 사람들이 신기해서 야, 저런 옷을 입고 다니네, 저런 신발을 신고 다니네 하면서 관심은 가질 수 있지만 어떻게 하냐면 우리나라 와서 복음을 전하니까 그 선교사님들이 도, 이 도포를 입고, 그죠? 가치를 쓰고, <laughs> 그죠? 이러면서 유대인들, 우리 조선 사람인 것처럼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눈이 눈이 파래요. 눈이 파란 이방인들입니다. 그런데 어, 우리랑 똑같이 그런 거 입었네? 그러니까 그 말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들어줄 수가 있는 것이죠. 막 노, 노동일을 막 작업에 흙 묻히고 일하는 사람 앞에서 깨끗한 옷 입고 가서 예수 믿으세요 하는 것보다 그냥 어, 추리닝 같은 거 편한 복장을 하면서 같이 가면서 그 사람 일할 때 조금 같이 도와주고, 시골에서 농사 짓는 할, 어르신들 계시면 그 할머니들 할아버님들 옆에서 자기도 농사 지으면서 뭐 구두 같은, 구두 같은 거 벗고 장화 같은 거 신고 같이 이렇게 도와주면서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복음을 듣는 사람이 그 복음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된 것은 내가 그런 종류의 사람들, 사람들이 무시하는 종류의 사람들 멸시받고 무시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생명을 얻어서 한 생명이라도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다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디모데가 할례를 사실은 받으나 안 받으나 전혀 무슨 신앙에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더 몇 사람, 저 히브리인들이 저것을 가지고 트집을 잡든지 아니면 그것이 올무가 되어서 아, 기독교 신앙은 못 쓸 거야, 예수 믿는다는 예수쟁이들 따라가면 안 돼, 그렇게 대적이 일어나고 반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고 이제 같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지금 같이 합류하고 같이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 것이죠. 지혜롭게 행동하라는 것이죠. 지혜롭게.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자기의 어떤 탁 루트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아니면 안 돼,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선포하는 일, 전도하는 일에 있어서는 그 융통성을 가지고 그렇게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실은 그건 지혜를 주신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야, 사람이 박쥐와 같아서 한결같지 못하고 왜 그러냐 이럴 수도 있지만 그런 소리 들어도 무엇 한다면 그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우리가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여러 성으로 다니게 할 때 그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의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또 전하는 내용은 그래요. 야, 그거 이방인들 지킬 필요 없어. 이거 우리가 전하는 거 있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 음행하는 거, 이거 윤리적으로는 이 정도 수준으로 너희들이 하면 돼. 그리고 너희들이 믿어야 할 것은 오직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을 믿어야 합니다. 당신들은. 그렇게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에 오 절에 보니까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하나님의 교회가 더 굳건히 서는 놀라운 일이 또 일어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여러 시험과 환난과 올무가 태산과 같은 어려움이 그들에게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도 지혜롭게 현명하게 잘 처신하면서 그 복음 전한 일을 잘 감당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신 사명은 어떠한 사명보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가장 중요한 줄 깨닫고 지혜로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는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쌀쌀해졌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환경들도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추운 겨울에는 추운 날씨를 허락해 주신 그것을 우리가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면서 지혜롭게 오늘도 하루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디모데가 바울과 실라의 그 전도에 참여하여 아버지 하나님, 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 시작의 말씀을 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자의 어떤 자격으로서 아버지 하나님 여러 어떤 부분보다 여러 사람들에게 평판이 좋고 특별히 믿음의 사람뿐만 아니라 외인에게도 칭찬을 받는, 받았던 디모데를 그렇게 하나님이 쓰셔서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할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친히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여러 환경과 처지 형편에 따라 아버지 하나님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처럼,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처럼, 할례 받는 사람들에게는 할례 받은 자처럼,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들처럼, 종들에게는 종들처럼, 자유한 사람에게는 자유한 것처럼, 또 지혜 있는 자에게는 지혜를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그 형편과 그 모든 사정을 지혜롭게 분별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부흥시키고 아버지 하나님 어, 세워나가는 역사를 우리가 배우, 어, 배우게 하셨사오니 저희들에게도 지혜를 주시사 때와 시기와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들로 저희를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그 사명들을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친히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일, 수요일입니다. 저녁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저희들 하루 동안 일상의 삶을 살아가지만 이 저녁에 예배를 사모할 수 있는 마음 주시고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을 저희 가운데 굳건히 하사 저녁에는 아무도 은혜 받지 못하는 자가 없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되 말씀을 준비하시는 우리 목사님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능력 충만함을 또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